기대가 되는군요. <laughs> 캐릭터 크리에이터 포에서 추출한 이 이미지로 그림을 그린다면 본인이 원하는 그런 이미지를 참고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클라슈의 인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툴은 쓰리디 기반 툴로서 리얼루션의 캐릭터 크리에이터 포입니다. 이 툴은 화면처럼 아주 쉬운 조작과 적은 노력으로 고품질의 캐릭터를 제작할 수 있는 그런 툴이고요. 캐릭터를 생성하는데 피부 질감, 컬러, 태닝, 타투, 상처, 점, 주근깨 등 아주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세부적으로 묘사 설정이 가능합니다. 처음에 기본적으로 베이스 캐릭터가 있고 여기서 그 캐릭터의 얼굴과 body의 비율을 바꿔서 완전히 다른 캐릭터를 만들어서 이것을 가지고 맥스팔이나 여타 다른 쓰리디 툴에 export가 가능하고요. 사진이 있다면 그 사진을 기반으로 모델링도 가능합니다. 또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모작을 하거나 캐릭터를 그리는데 아주 좋은 참고자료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팅이나 애니메이션에서 있어서도 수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포즈나 빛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환경까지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부분이 아주 조작이 쉽다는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툴이고요. 원래 이런 피부 질감은 지브러쉬나 서브스탠스 등을 통해서 가져왔었는데 이제 이 툴 하나로 전부 가능하다는 점. 어떻게 보면 다른 여타 엠엠오알피지 게임의 얼굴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 부분과 유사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다양한 옷을 입히고 또 캐릭터의 표정까지도 바꿀 수 있는 등 커스터마이징이 훨씬 더 정교하고 다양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럼 한번 직접 이 캐릭터 크리에이터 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년도와 마찬가지로 올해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해당 툴을 이용한 쓰리디 캐릭터 제작 공모전이 열린다고 합니다. 응모 자격이나 특별한 제한이 없이 참여하실 수 있으며 이 개월간의 무료 체험판을 제공한다고 하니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란에 공모전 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금 외에 상장과 여러 기회가 주어진다고 하니 한번 참여해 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본문에 써놓은 리얼루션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가입을 하시고 리얼루션 허브를 받으시고 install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에 이런 식으로 열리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베이스가 되는 캐릭터를 커스터마이징하는 툴입니다. 물론 기존에 있었던 쓰리디로 되어 있는 캐릭터가 있다면 불러와도 되지만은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패키지에 있는 캐릭터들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거기서 한번 캐릭터들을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이렇게 Modify content에서 캐릭터를 드래그해서 이쪽으로 끌고 오면 되고요. 자, 보시면은 굉장히 어, 얼굴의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얘가 기본으로 있는 캐릭터고요. 얘보다 더 기본 캐릭터가 있긴 한데 그걸 차라리 보여드려야 되겠다. 어디서나 있을 법한 그런 캐릭터. 네, 되게 헐리우드 영화에서 옆집 아저씨로 무조건 나올 것 같은 그런, 이제 얼굴과 체형 같은 것들을 바꿔서 자기가 만들고 있는 그런 캐릭터를 만드시면 돼요. 또는 그림 그리신 분들은 본인이 의도하는 그런 캐릭터를 만드셔서 나중에 그걸 가지고 참고를 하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되게 좋은 기능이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drag in copy paste a photo to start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 만들고 싶은 캐릭터의 이미지 최대한 좀 큰 사진을 여기다가 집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이런 사진이에요. 이렇게 찍어서 여기다가 드래그 적용을 시켜 봅니다. 어떻게 나올까? 기대가 되는군요. <laughs> 나랑 안 닮았는데 뭔가? 와, 옆모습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맞게끔 또 세팅을 해줘야 됩니다. Modify 들어가가지고 여러가지 세팅하는 것들이 있어요. 여기서 찾으시면 돼요. 헤드, 헤드에서 눈이 제일 중요하지. 실제로 눈이 제가 좀 더 크기 때문에, 아우, 크진 않죠. 크진 않은데 너무, 어, 너무 징그러워. 노즈 가서 코를 좀 더 짧게, 옆모습 따로 찍어서 이런 것들을 세팅을 하고 나서 자기가 만들 캐릭터에 가까운 느낌으로다가 작업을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오, 민망하네. 키가 굉장히 크긴 하네요. 키를 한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Body로 가서 근육은 거의 없고, 이런 것들 엘보라든지 손가락이나 이런 것들까지 되게 디테일하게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슴도 이렇게, 야, nipple 데, depth 값까지 이렇게 할 수가 있네. 잘 티는 안 나지만 이게 뭔가, 뭔가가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는 뭔진 모르겠지만, 엉덩이가 좀 제가 크니까 엉덩이를 좀 키우고 이렇게 얼굴을 좀 키워야 될 것 같아. 그치, 이 정도. 약간, 약간 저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제 <laughs> 이렇게 안구도 바꿀 수 있고, 제가 파란 눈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란 눈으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완전히 무서워지네 되게. 옷을 좀 입혀줘야죠. 자켓 없나, 자켓? 코트를 입혀줘야지 추울 것 같아요 많이. 바바리맨 같은데? <laughs> 이걸로 한번 넣어보자. 이, 제가 이런 스타일이 잘 어울립니다. 이런 식으로 아무튼 캐릭터를 만든다. 여러가지 액세서리나 뭐 셔츠 이런 것도 있고, 철권에 나오는 커스터마이징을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캐를 불러와야겠죠. 남캐는 역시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 설마? 어, 다행이네요. <laughs> 자, 아까 했던 것처럼 눈 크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바꿔가지고 이쁘게 코 좀 줄이고 눈 좀 키우고 그런 것들을 좀 해서, 여러분 이거 하실 때는 좀 많이 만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 캐릭터에서 제가 세팅한 눈 키우고 코 좀 줄이고 입술 살짝 두껍게 한 정도가 이 정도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옷 입히고 배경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테이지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스테이지를 바꿀 수가 있는데, 본인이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그림을 그리실 분들은 최대한 거기에 맞는 환경값으로 만드시면 되겠죠. 샘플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라이팅이나 이런 것들도 다 되어 있으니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야, 이거는 사이버 이공칠칠. 아, 근데 이쁘네 확실히. 이걸 가지고 좀 일러스트 그려도 되게 이쁘겠네요. 어, 여기 분위기 있다. 자, 여기서 라이팅은 여기 create에서 라이트, 라이트를 하나 더 만들어서 얘를 가지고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이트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방향이라든지 각도 조절 다 가능합니다. 이렇게 피규어를 가지고 논다는 느낌으로다가 본인이 원하는 라이트로 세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림 라이트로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좀 더 이런 밝은 느낌, 부분적으로 반짝이는 느낌. 어, 근데 발광이 너무 이쁘게 잘 된다, 맞죠? 블룸 스케일. 어, 요걸로 번지는 또 빛을 이쁘게 줄 수가 있고, 또 세팅을, 어우, 야, 너무 세게 했네요. 이런 것들을 좀 세팅해서 이쁘게 해서 얘를 또 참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각도에서 이쁘게 나온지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모션을 또 줄 수가 있습니다. 숨 쉬는 듯한 느낌. 그래서 멈춰서 이거를 또 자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도도 자기가 마음대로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으니까 조작법이 굉장히 간단해요. 영어긴 하지만 이거 어렵지가 않습니다.
Hi, I'm a digital character created with, and as you can see, I can act, talk, and have lively expressions.
라이팅 색깔이나 이런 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구두에 뭐 광이 물광을 했나? 이렇게 빛나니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계속 루프가 됩니다. 이거를 또 멈추시면서 돌리면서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뒷모습을 참고하셔도 되고, 이미 rigging이랑 스킨이 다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캐릭터가 움직입니다. 표정까지도 다 바뀌어. 살짝살짝. 렌더에서 렌더 이미지, 여기서 제이피지로 하고 이거를 export 하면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뿅뿅 이렇게 뜹니다. 어, 캡처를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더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표정 변화도 가능합니다. 목을 내리는 것까지.
액세서리 같은 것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어우, 잘 어울린다, 선글라스가. 컨트롤 Z로 그 전 단계로 다 갈 수 있어요. 야, 안경 잘 어울리네. 뭐지? <laughs> 이게 뭐야? 나중에 export해서 이제 유니티에서나 언리얼이나 이런 데서 그대로 쓸 수가 있고요. 이런 에프비엑스 같은 파일도 그대로 다른 툴에서 쓸 수 있기 때문에 export 해가지고 에프비엑스 한 다음에 all 하고, 여기서 마야, 쓰리디 맥스, 유니티 에스디, 뭐 언리얼 이렇게 다 있죠. 그래서 나는 스맥으로 어, export 하고 싶다 하면은 이거를 클릭해서 OK 누르시면은 이 툴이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과 모델링 하시는 분들 또 애니메이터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환경을 제시해주고 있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가 봤던 것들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패키지들이고요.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자기가 원하는 에셋이나 이런 패키지 같은 것들을 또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옷, 다양한 캐릭터 이런 것들, 이렇게 리얼한 캐릭터뿐만 아니라 이런 말도 있고요. 이런 캐주얼한 데포르메가 좀 강한 캐릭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모션도 다 있기 때문에 이런 표정들을 볼 수가 있죠. 뭐 모델링을 하거나 애니메이션을 하거나 어, 이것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하는 분들이 아주 쉽게 그런 것들을 제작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툴이고요. 저도 가끔 이제 사용할 생각입니다. 다른 옷으로 한번 갈아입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포즈 좀 이쁜 것 같아. 머리를 넘기는 느낌이잖아요. 딱 요 느낌이 괜찮은 것 같은데, 포토샵 한 다음에 이렇게 가져오셔가지고 이거를 그대로 쓰는 것보다는 또 약간씩 그림처럼 이제 변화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도 좀 바꾸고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간에 이런 식으로 캐릭터 크리에이터 포에서 추출한 이 이미지로 그림을 그린다면 좀 더 빛에 대한 렌더링이라든지 본인이 원하는 그런 이미지를 참고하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빛이 뒤쪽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이 방향이나 이 동세에서는 어떻게 보이는지 이런 것들도 공부가 가능하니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하시면 어, 이 프로그램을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품에 관심이 있다거나 공모전에 관심이 있으시면 더보기란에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